자, 오늘 이제 제가 오늘 주제가 부동산 이제 다시 오르면 윤 정권은 망한다. 이게 분위기가, 예, 지금 분위기가 엄청 싸합니다. 왜냐하면은 윤석열 당선자님, 이제 음식 드시는 거는 이제 그만하라고 말씀하셨죠? 제가 한마디 하려고 했는데 우리는 이제 또 다 우리 윤석열 당선자님이 잘 해주시고 최고가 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좀 말을 제가 조심을 했지요. 근데 보는 걸로는 반대파도 많지 않습니까? 보는 걸로는 너무 이제 꼬리곰탕, 육개장, 뭐 육개장은 저기 뭐야, 김기현 씨랑 그 뭡니까? 걔 이준석이랑 또 먹고 히히덕거리는 모습. 그리고 또 뭐 김치찌개, 파스타 먹을 적에는 또 김대중 대통령 전 대통령 분하고 항상 있었던 분하고 계셔가지고 좌파가 됐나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고, 또 한 번은 김병준 또 선대위원장이셨던 분도 또 노무현 때 이렇게 다 좋아요. 통합도 좋고 뭐 다 좋은데 어쨌든 너무 즐거워하고 그러기에는 우리나라가 지금 상당히 저는 위험하다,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. 예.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제 먹는 현상을 이제 자제해 주십시오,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려고 했는데 이제 안 나오니까 그건 이제 됐고, 또 하나의 문제가 이제 청와대를 옮겨서 광화문이냐 용산이냐, 처음에는 이제 광화문으로 가가지고 문을 열겠다 이러고 이제 뭐 참모진이 나와서 이러니까 저는 이렇게 나쁘게 생각하진 않았어요. 예, 옮기는 거에 대해서 여러 뭐 방미 씨는 어떻게 생각합니까? 뭐 이런 얘기를 쓰신 분이 계시더라고요. 뭐 문재인이가 됐을 때는 하고 싶은 거 다 하지 않았습니까? 적폐청산을 위주로 얼마나 좋으신 분들이 자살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다 들어가고 대통령, 두 대통령을 다 잡아놓고 이렇게 지 멋대로 다 하지 않았습니까? 그리고 지 멋대로 낙하산 다 올리고 다 했는데 지금 뭐 청와대 옮기는 거에 대해서는 뭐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, 거기에 이제 박수현이라는 이제 뭐 청와대, 이 사람은 청와대에서 따뜻하게 통장에 돈 꽂혀가지고 몇 년 돈 먹다가 또 이제 좀 내가 좀 나와가지고는 돈이 안 꽂히고 신경질 나니까는 이제 딴 얘기하고 이러니까 또 청와대에서 불러들여가지고 지금은 국민소통수석. <laughs> 참 정말 타이틀도 많아. 국민소통. <laughs> 참, 예. 정말 이 좌파들은 타이틀이 국민소통수석, 으로 타이틀을 또 놓아가지고 이제 따뜻하게 월급도 한 천몇백만 원씩 꽂히나요? 예. 또 나오기만 하면은 또 씹기도 하고, 질질 짜대던 박경미도 이제 나갈 준비를 해야 되고, 그리고 또 청와대 우리한테 주면 잘 관리해 줄게 했던 탁현민이 이 친구도 이제 또 나가야 되고, 뭐 그러면서 이제 이 더불어민주당에서 윤호중이는 벌써 레임덕이 왔다 하지도 않았는데 레임덕 타령하고 앉아있고, 안보가 어떻다, 돈이 1조가 쓴다, 뭐 다 좋아요, 다. 뭘 얘기해도 우리가 윤석열 정권 교체 이거는 어차피 안 할 수 없는 거였기 때문에 우리가 찍었습니다. 그렇죠, 여러분? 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윤석열 당선자가 되고 나서 이제 어떤 행보를 보일 것인가, 굉장히 이제 뭐 얼마 되지 않았어요. 사실 여러분 너무 기대치를 내리시지도 말고 올리시지도 마세요. 되자마자 문재인이가 한 건 뭡니까? 문재인이가 한 건 뭐예요? 북한, 어? 도보다리, 그리고 시작과 동시에 해외 다니면서 종전선언. 이거보단 더 낫지 뭘 그래. 난 것도 없다 이렇게 얘기하겠지만은, 우리가 볼 때, 우리 보수 우파가 볼 때, 물론 보수 우파도 이제 사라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기도 하지만은, 보수 우파가 생각하는 것은 그것만 얘기 안 해도 아, 정말 살 것 같다. 저는 사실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이렇게 조금 이제 위험을 떨어뜨리면서 자꾸 이제 너무 이렇게 당선자님이 다니시고 막 이런 거는 보기 좋다 하시는, 국민소통 보기 좋다 하시는 분도 있지만은 또 좀 이렇게 위험이 떨어지는 대통령인데 그러지 않느냐 이런 얘기도 있고, 그리고 이렇게 이 아첨꾼들 얘네들이 쭉 나서가지고 이제 문재인 대타로 이야기해주는 애들 아닙니까? 월급 한 달에 이제 1,000만 원씩 꽂히고, 예? 보너스도 있고 끝나면서 또 몇 억씩 가지고 가는지 내가 잘 모르겠지만은, 이런 애들이 다 이 나라를 망하게 하는 아첨인들, 애들이 이제 다 대신해서, 문재인 대신해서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거에 현혹돼서는 안 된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일단 좀 봐야 됩니다. 그리고 지금 누차 얘기하는 것처럼 안보 문제를 얘기하는데, 저는 안보에는 크게 저는 지장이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. 솔직하게. 예. 그거는 얘네들이 뭐 레임덕이니 뭐니 이러면서 뭐 안보를 빗장대어 가지고 안보가 뭐 무너진다. 안보 한번 옮긴 다음에 안 무너지면 어떡할래? 응? 니들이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했는데 안보 안 무너지면 어떡할래? 응? 니들이나 잘해. 니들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지금. 종전선이 뭐니 뒷근육으로 또 달러 갖다 주고 뭐 석탄이니 뭐니 뭐 어떻게 된 건지 다 조사해야 되는데, 어? 이 검찰도 다 막아놓고 누가 박살을 냈어? 이런 거 조사해야 되는데 검찰 뭐 한동훈 뭐 이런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? 이두봉, 박찬호, 이원석, 제가 지금 다 이렇게 적어놨습니다. 신자영, 신봉수, 송경호, 양석조, 예? 그 다음에 울산 비리 사건의 고형곤 검사, 그 다음에 댓글 특별수사팀의 단성한 씨, 김태훈 씨, 이복현 씨, 그리고 검찰총장 이제 후보로 이제 불릴 수 있을 정도의 사람들이 조남관 씨, 구본선 씨, 여환섭 씨, 이런 사람들 전부 다시 들어와서 조사해야 되는 일들이 많이 있는 겁니다. 이렇게 지들이 일 불질러 놓은 거는 생각을 안 하고 청와대 이거 가지고 지금 싸우는 모습을 보면 일부러 자기네 지방선거 때문에 여러 차 들었겠지만 그거 저는 들어가 있다고 봅니다. 그런 내막이. 자, 지금 뭐 여러 이 아첨꾼들, 나라를 망해하는 아첨꾼들이 좀 많습니까? 거기에 이제 김어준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 지금 말씀을 되게 잘하시는 국회의원, 전 국회의원 김재원 씨, 여기 국회의원이 안 됐네요. 그래서 그 뭐 프로그램 나가가지고 김어준이한테 방 뺄 때 당신 되지 않았어? 이러니까 김어준이가 20년 더 할 생각인데 이런 이야기를 지금 약 올리고 있지 않습니까? 우리에게. 오세훈 씨도 뭐 어떻게 할 수 없었다 이런 얘기를 하시지만은 벌써 이걸 현격히 법정 제재를 벌써 때려가지고 얘를 좀 어떻게, 김어준이 이걸 좀 이 프로그램 자체를 없애야 됩니다. 제가 볼 적에는 공평하지가 않기 때문에 제가 예를 들어서 이런 프로에 MC로 가게 되려면 보수 우파의 기질을 가지고 있지만은 이런 데까지 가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내놓고 하지는 않습니다. 그렇게 철판이며 그렇게 나쁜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. 이 사람은 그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아첨꾼들 때문에 이렇게 나라가 좌파의 겨냥이 되면서 그냥 공짜로 받은 돈 받은 사람들 이쪽이 편했다 이런 사람들도 지역 뭐 이런 것들로 인해 이렇게 정말 나라가 이제 좀 먹는데 기여를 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정말 조사를 좀 많이 해서 벌을 내려야 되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